불구하고 그냥 그렇게 물 흐르듯이 살아갈 수도 있는 것, 이것까지 같이 포함된 얘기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앞에 이 퀴즈 한번 풀어볼까요, 여러분? 자, 물의 흐름에 맞춰서 가장 완벽하게 움직이는 물고기는 뭡니까? 송사리? 멸치? 고등어? 뭐예요? 있어요. 정말 거의 완벽하게 움직이는 물고기가 있습니다. 너무, 장어! 저 굉장히 유연하니까 꿈틀꿈틀. 뭐겠습니까? 물을 거스르지 않고 물의 흐름에 그대로 맞춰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의 소유자입니다. 누굴까요? 모르겠습니까? 네, 바로 죽은 물고기입니다. 그렇죠. 죽었으니까 완벽하게 그 흐름에 맞춰서 움직이겠지요. 그게 뭔 소리일까요? 이렇게. 그게 물론 이게 뭐 크게 저는 뭐 앞에 여기 우리 저 심리학자께서 설명한 대로 뭔가 이탈했을 때, 남과 다른 행동을 했을 때 내 몸이 스크래치 당하는 정도의 어떤 고통을 느낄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정도의 모험도 있을 수 있겠으나, 또 그 반대로 그러면 다른 답을, 아니 틀린 답을 맞는 답이라고 말하는 그 순간 나도 역시 이렇게 죽은 물고기처럼 될 확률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과연 어떤 것이 나한테 지금 필요할까? 또 내 인생의 전반을 좀 살펴보면서 나는 어떤 삶을 살아왔는가? 뭐 그런 정도의 성찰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